안녕하세요. 청주메주입니다. 오늘은 제가 키우고 있는 다육이를 좀 보여드릴까 해요. 근데 제가 이 아이들 이름도 모르고 키우고 있다는 얘기는 항상 말씀드렸어요. 어, 이 아이도 이 다육이도 이름을 저는 모릅니다. 근데 이렇게 얼굴이 크게 컸어요. 이렇게 크게 큰 이유가 목욕다라에다가 흙을 많이 채워놓고서 제가 거기서 키웠어요. 근데 이렇게 굵게 크고 얼굴이 어마어마하게 컸었는데 가을 되면서부터 제가 이제 물을 안 준다는 소리를 듣고서 저도 굶겼거든요. 그래서 얼굴이 많이 작아지기는 작아졌어요. 근데 색상이 참 오묘하게 나와요. 여기 보면 이 밑에도 이렇게 아가들이 나오고 있거든요. 근데 색깔이 어, 아가들이 더 이뻐요. 요 밑에도 이렇게 작게 저 속에까지 네 개가 나오고 있고, 이 밑에도 이렇게 어, 잎 나오고 있습니다. 네 아이가 저 안에도 저렇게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너무 이 아이가 얼굴이 예뻐 가지고 제가 반하고 있답니다. 이 아이한테. 잎장도 크고 도톰하고 색깔도 예쁘게 있고. 또 하나 아이 보여드리면 이 아이, 이 아이도 얻어온 아이예요. 저는 제가 사서 키우는 아이들이 별로 없어요. 다 버리는 거 얻어다가 키우고. 예, 이 아이도 이렇게 예쁘죠. 요, 요, 요 다육이 보세요. 이름이 뭔지도 모릅니다. 이 아이도. 근데 아, 물을 겨울에는 안 주는 거라고 해가지고 안 줬더니 잎이 다 쪼글쪼글해지고 난리가 났어요. 이 밑쪽에는 어, 새끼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 이렇게 돌려서 어, 잎장을 좀 들어서 보면 새끼들이 이렇게 고물고물하게 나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엄마가 잎이 다 꼬불꼬불하니 찌그러진 바가지가 돼서 제가 이제 물에 담궈 놨어요. 물에 담궈 놨는데 그래도 물에 담궈 놓고 며칠이 지나도 얘가 안, 안 좋아지는 거예요. 그러더니 어, 이렇게 좋아졌어요. 탱글탱글해졌어요. 상당히 예뻐요. 또 이 아이도 있습니다. 이런 아이도. 음, 정말 이 분이라고 하나요? 이 분이 정말 예쁘게 깨끗하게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
손을 대면 이 색깔이 벗겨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손을 대지 않고 이렇게 조심조심 하고 있고요. 어, 이 아이도 제가 언제 샀는지는 모르지만 상당히 오랫동안 키운 아이거든요. 몇 년 됐어요. 이 아이가 참 잘 크는 것 같아요. 어, 잎장도 커지지도 않고 제가 그렇게 신경을 잘 안 쓰는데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. 어, 요다육이, 요다육이는 제가 키운 지가 지금 구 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이천 원 주고 사가지고 길에 지나가다가 생긴 모양이 장미꽃 비슷해서, 어, 사서 키우기 시작했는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근데 단지, 어, 제 마음에 안 드는 거는 잎장이 한꺼번에 색상이 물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점박이 같이 물드는 거. 그리고 또 이 아이는 제가 오천 원인가 삼천 원인가 주고 사왔던 아이인데 이렇게 멋지게 새끼도 올리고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다육이들 한번 보여드렸어요. 이름을 아시면 이름 좀 가르쳐 주세요. 제가 이름표 해서 어, 써 붙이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제가 동무들하고 어, 나들이 가기로 했어요. 화원에 놀러 가기로 했는데 거기 가서 또 예쁜 꽃들 있으면 어, 찍어서 여러분에게 구경시켜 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기로 하고, 여러분 오늘 주일 오후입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안녕히 계세요.